다음으로 인사 직무 보겠습니다. 인사는 제가 크게 HR management랑 HR development 이렇게 두 개로 나눠봤어요. 먼저 첫 번째로 이제 에이치알엠인데요. 에이치알엠을 채용, 그리고 평가 보상, 그리고 기타 업무 이렇게 세 개로 나눴어요. 채용은 여러분 뭐 어떤 업무를 하는지 아시죠? 어, 이제 신규 채용을 할 때에 모집 전형을 기획하겠죠. 어떤 전형을 통해서 인재를 채용해야 어, 정말 우리 회사에 맞는 인재를 잘 검증할 수 있을까? 이런 기획, 그리고 선발 기준 수립 이런 걸 할 거고요. 이 선발 기준을 수립할 때에 에이아이 솔루션을 많이 활용하죠. 뭐 서류 검토에서부터 또 에이아이 역량 검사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에이아이 솔루션을 좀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경험들이 필요해요. 직접 여러분들이 그런 뭐 data scientist 정도의 역량은 아니더라도 데이터를 분석하고 통계 역량이 있는 거를 최근에 그 HRM 쪽에서 굉장히 선호하고 있어요. 그리고 채용 브랜딩을 하죠. 어떻게 보면 채용 담당자는 사실 하는 업무가 좀 마케팅하고 유사한 면이 없지가 않아요. 이게 최근에는 여러분들 우리 취업하기도 좀 어렵다곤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어쨌든 더 훌륭한 인재를 우리 회사에 데려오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채용 브랜딩을 잘 해야 신입사원들이 우리 회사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더 많이 지원을 해서 우리는 더 많은 우수 인력 풀을 확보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인사에서 특히 채용 쪽에서는 채용 브랜딩 작업을 하기 때문에 마케팅 역량이 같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뭐 정기나 수시 채용 프로세스 운영을 할 거고요. 그리고 또 내부적으로 인력 운영을 합니다. 뭐 어디에 뭐 얼마만큼의 인력이 필요할 거고 어떻게 배치를 할 거고. 사실 이런 인력에 대한 어떤 기획들 같은 거는 경영 기획에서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실무적인 부분들을 인사팀에서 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사람들이 이동을 하죠. 회사에 뭐 사내 공모제도가 있다거나 그러면 일단 내부에서 우리 팀에 어떤 사람이 필요한데 라는 거를 회사 내에서 일단 채용 공고를 냅니다. 그러면 그런 걸 통해서 사람들이 또 원하는 직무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평가 보상이라는 거는 개인이나 조직의 연간 목표, 아까 경영기획팀, 경영관리 쪽에서 이제 조직의 목표를 세웠잖아요. 우리 본부가 목표를 받았죠. 그러면 우리 팀이 또 목표를 받아요. 그럼 우리 팀에서도 각각의 업무 단위에 따라서 개인이 목표를 나눠 가져요. 그러면은 개인의 목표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개인과 조직의 연간 목표에 부합하는 평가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 평가 기준이라는 거를 제시하고, 그리고 이 기준을 달성하면 어떻게 보상하겠다라고 하는 보상 제도를 기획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를 막 내 맘대로 기획할 수는 없잖아요. 엄청 민감하고 중요한 기준과 제도이다 보니까 여기서 데이터 분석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실질적으로 뭐 이 기준을 수립하는데 과거 데이터들을 분석하겠죠. 어떻게 어떻게 평가 기준을 가져갔을 때 사람들이 어, 더 어, 동기부여가 되더라. 그리고 어떤 보상들을 어떠한 시점에 했을 때 더 동기부여가 되더라. 이러한 시사점을 찾기 위해서 데이터 분석 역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평가 보상 쪽에서 뭐 근태관리, 급여 퇴직금 지급, 사 대 보험 업무를 같이 합니다. 그리고 기타로는 복리후생 제도를 운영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이 업무는 총무팀에서 담당하는 회사들도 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업을 해서 또 해외 법인이 있는 경우에는 글로벌 에이치알이라고 해서 해외 법인의 또 인력을 수급하는 업무를 수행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에이치알엠의 이 노사관계 관리 업무가 있기도 하고요. 저는 이제 이 노사관계 관리를 뒤에 에이치알디에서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에이치알엠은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통계 역량, 통계. 그리고 그냥 데이터 분석 역량 아니고 빅데이터 분석 역량이 필요합니다. 인력을 채용하고 어, 잘 양성하기 위해서는 정말 데이터에 기반한 기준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빅데이터 분석 역량이 특히 신입을 뽑을 때 굉장히 주요하게 우대하는 요건으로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마케팅 역량, 그리고 외국어 역량 필요하고요. 외국어 역량, 그리고 인사팀은 굉장히 민감한 정보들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안의식, 윤리의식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좀 눈치가 빨라야 돼요. 인사팀이 눈치가 빨라야 이제 우리 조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어, 좀 어떠한 움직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내가 살피기도 하고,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도 의사결정자들에게 보고를 하기도 하고 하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센스와 눈치가 있어야 되는 직무다. 뭐 물론 모든 직무가 다 눈치가 필요하지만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인사 직무 공통으로 에이치알엠이나 에이치알디나 모두 사업이나 조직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을 채용하려면 우리 회사가 속해 있는, 우리 기업이 속해 있는 이 산업에서 주요한 직군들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겠죠. 뭐 나는 경영학을 전공을 했더라도 우리 회사가 어, 뭐 배터리 산업에 속해 있다 그러면은 해당 연구개발 인력들과 관련된 지식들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 그래야지 이제 적합한 인재들을 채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사업이나 조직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인사나 노무 관련된 법규가 있죠. 그리고 정부 정책이 이제 이런 노사 관련해서는, 노경 관련해서는 정부의 정책이기 때문에 이런 정부 정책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노무사 자격증이 있으면 좋습니다. 노무사 자격증은 여러분들 뭐 입사할 때부터 물론 당연히 있으면 좋아요. 일 차라도 합격하면 여러분 무조건 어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보니까 어, 이제 일을 하면서 취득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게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있으면 좋다. 당연히 우대 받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경영학, 심리학, 산업심리학, 교육학. 근데 교육학은 에이치알엠보다는 에이치알디에서 우대를 하는 전공이고요. 이제 통계학까지 해서 어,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